안녕하세요. 저는 금속공예를 하는 천우선이라고 합니다. 저는 이제 금속선을 이용해서 지금은 한국의 어떤 전통적인 항아리 모양을 좀 입체적으로 좀 더 어, 구성 방식을 새롭게 해서 만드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작가입니다. 어, 이 상은 좀 기존의 어떤 공모전에서 받는 이런 상들이랑 조금 다르게 금속 공예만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주는 상이기 때문에 그 상을 받았을 때 좀 더 어, 뭐라고 할까, 의미가 좀 남다르게 다, 다가왔다고 생각을 해요. 저한테 좀 힘든 시간들이 있었거든요. 제가 힘든 시기에 어떤 정서적인 안정을 조금 조, 가져다 줬기 때문에 어, 그래서 조금 더 많은 기억에 남는 상이죠. 실은 지금은 이 작업 자체가 제 삶에 어떤 의미를 부여한다기보다 그냥 저는 살아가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 살아가는 내에서 저의 그 작업도 그냥 그 삶의 일부인 거고, 좀 더 열려있는 형태로 좀 더 평형에 가까운 모습으로 바꾸고, 그리고 입체에서 나타나는 어떤 그림자들이 있는데 그전에는 그게 전시의 그 한 부분이었다고 생각을 해요. 요번에 하는 신작은 그 그림자만을 위해서 하고 있는 거거든요. 어떤 그림자로 어떻게 펼쳐질지 정확히 모르니까 지금은 그냥 스케치도 없이 자유로운 상태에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. 제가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, 삶에 대한 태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각자의 삶 안에 거기 안에 철학이 있는 거고, 그리고 그 철학을 바탕으로 우리는 그 일을 해내잖아요. 근데 작업하는 사람들 또한 마찬가지라 생각을 하거든요. 어, 작업 자체가 곧 저인 것 같아요. 제 작업이 곧 저를 대변할 수 있는, 그래서 이 사람의 작업을 보면 아, 이 사람이 어떻게 작업을 진행했을 것 같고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라는 거에 조금 느껴질 수 있게끔, 어떤 삶의 그런 것들이 작품에 녹아져 있는 부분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을 하는 사람으로 좀 남고 싶습니다. 저는. 만들어낸다라는 거는 누군가에 보여주기 위한 거잖아요. 소통이 있어야 되는 거죠. 작가들이 좀 더 목소리를 그렇게 내주거나 어떤 전시들을 통해서 그런 것들의 어떤 메시지를 던져주면 어, 사람들의 의식을 조금씩이라도 전환시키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. 다시 한번 이제 그때의 생각들, 그때의 제 감정들, 제가 어땠나? 그걸 다시 한번 펼쳐보는 기회였던 것 같기도 하고, 여기에서 말하는 어떤 그런 주제에 있어서 나는 얼마나 충실한 그런 사람이었는가를 생각해 봤을 때 그런 반성들이 조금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